아, 좀 쑥스럽다. 아, 나 처음이에요.
아, 통화도 처음이에요?
예, 그거 대화도 처음이에요.
네. 근데 나이가 50대 후반이 맞으세요?
음,
예. 아, 사진을 보면은 완전 되게 젊어 보이는데.
어, 음.
예.
우리 총각 뭐 사줄까? 자기 비냉 좋아해, 물냉 좋아해?
예. 아, 남자는 비냉이죠, 당연히.
어,
내가 하면 되지. 계산 누나가 하고 그러면은 카드는 내가 낼게요.
예. 아, 귀엽다, 우리 총각.
아, 오늘은 뭐 아무것도 없어요.
돼요. 음.
그럼 뭐 냉면 먹고 후식으로 커피 먹으면 되지 않나요?
근처에 저수지 있잖아요.
네.
다른 시로 넘어가는데, 거기 드라이브 갈까요?
저수지요? 예.
나 한 20년 넘게 했어요. 괜찮아요.
미모의 여자분과 드라이브. 커피를 그쪽에 가서 먹을까요? 그 경치 좋은 데 가서 커피 마시면 좋잖아요.
음, 맞아요. 예. 내가 자기 사진 봤더니 되게 미남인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설레요.
음. 예. 아, 그래요?
누구 닮았냐면 우리 대리님이 되게 미남이었거든요.
예. 아. 음.
어, 그분 닮았네, 보니까.
이모처럼 되게 막 자상하게 대해 주셔 갖고 그래서 대화가 되게 재밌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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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냥 뭐 자유롭게 여자 만나고 그런 게 저는 편하고 좋아요.
음.
예.
우리 이따가 냉면 먹고 저수지 그 근처 갈 거잖아요.
예. 네. 네.
거기에 식당도 괜찮은 데 많고 커피숍도 있고, MT도 있더라고요.
네. 네.
아, 뭐 말하는지 알죠?
알죠. 진짜 점심과 저녁은 제가 책임지고 꼭 사드리겠습니다.
어, 어. 그러면은 이따가 1시에 그 냉면집에서 봐요.
네. 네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네요.
예. 아, 이거 이렇게 통화는 처음 하네요, 진짜.
아, 좀 쑥스럽다.
네. 계속 톡으로만 얘기하다가.
아, 이런 목소리구나.
네. <laughs>
어, 아, 좋다.
아, 그 어플에서는 뭐 이렇게 누구 만나 보셨어요?
어, 어. 아, 나 처음이에요.
아, 통화도 처음이에요?
예, 그거 대화도 처음이에요. 난 자기 말고는 아무도 안 했어.
음. 아, 그래요? 네.
나는 뭐 그럴 정신도 없고 호기심에 한번 했는데 뭐, 딴 사람은 몰라요, 나는.
네. 예. 네.
예, 나는 태어나서 그런 대화는 처음 해봤어요.
음. 아.
예.
아이, 심심할 때 하면 재밌어요. 그냥 심심풀이로 좋고.
어, 아, 어, 그래요?
예. 그쵸?
우리 이 어플이 지역 어플이잖아요.
네. 네.
예, 동네 친구 사귀는 어플이잖아.
네.
어, 근데 우리 같은 동네고 하니까 지나가다가 만났을 수도 있어요.
네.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근데 서로 몰라서 그렇지.
어, 어, 산책하다가 스치고 지나갔을 수도 있고.
<laughs> 네. 네.
식당에서도 옆자리에 앉아서 밥 먹었던 적도 있었을지도 몰라요.
네.
근데 나이가 50대 후반이 맞으세요?
음, 나요?
예. 아, 사진을 보면은 완전 되게 젊어 보이는데 막 30대 같이 보이는데.
어, 음. 아, 그게 사실 좀 예전에 찍은 거긴 한데, 그래도 나름대로 만족해요.
예.
그 사진에. 그래서 올려놨지, 그거를.
예. 되게 젊어 보여요. 저는 사진만 봤을 때는 30대 초반 같이 보이는데 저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그, 음, 아유, 그 정도는 아닌데, 총각이 말을 되게 예쁘게 하네.
아, 그래요?
어, 우리 총각 뭐 사줄까?
아. <laughs>
우리 목소리도 텄는데 밥 먹을까?
네. 예, 좋죠. 아우, 저 오늘 일요일이라 안 그래도 예, 늦잠 자고 그냥 심심하고 막 그래서 했었던 거예요, 제가.
예. 아, 통화하니까 반갑네.
네.
그러면 우리 집도 가까운데 집 앞에 그 육삼냉면 있잖아요.
네. 네. 아, 거기. 예, 저 알아요.
예, 예.
저 여름에 거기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꼭 가요, 거기.
어, 자기 비냉 좋아해, 물냉 좋아해?
예. 저는 당연히 비냉이죠.
비냉이요.
아, 남자는 비냉이죠, 당연히.
어. 아, 그래. 남자는 물냉 많이 먹던데?
아, 그래요? <laughs>
아이, 뭐, 그거야, 뭐, 호불호가 있으니까.
예.
나는 비냉 좋아해요, 나도.
어, 그래요?
예.
어, 그러면은 냉면 제가 한 사드릴게요, 진짜.
음. 아, 나 누나가 사줘야지, 누나가.
아이, 뭐 그런 게 어딨어요. 내가 내가 예쁜 누나 만나려면 내가 사줘야지.
아유, 예. 음, 하여튼 그거는 그러면은 먹는 거를 이제, 예, 일단은 식당에서 같이 먹고 계산은 누나가 할 테니까 걱정 말고.
음. 네. 음. 음. 아이, 뭐 계산을 누나가 해요.
오늘,
내가 하면 되지. 계산 누나가 하고 그러면은 카드는 내가 낼게요.
예, 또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럼요. <laughs>
아, 귀엽다, 우리 총각.
<laughs>
그러면은 시간이 오늘 얼마나 좀 돼요?
아, 오늘은 아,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일정이.
음.
그냥 집에서 뭐 그냥 테레비나 보다가 핸드폰이나 보다가.
아, 아, 아. 나도 그렇긴 해요. 뭐, 할 일도 다 해놨고, 그냥 뒹굴뒹굴 쉬는 타이밍이라서,
네. 네.
그러면은 점심시간에 이따가 거기 냉면집 앞에서 보는 걸로.
네. 네. 네, 그래요. 만약에 사진을 너무 심하게 보정한 거면 제가 못 알아볼 수도 있고요. 예.
아, 또 그 앞에서 못 알아보겠으면 전화하기.
<laughs> 네. 아, 그럼 되죠, 뭐.
어, 그럼 냉면 먹고 우리 입가심하러 갈까요?
예. 네, 그렇죠. 냉면 먹고 커피 1 잔 하고.
음, 음, 커피만 마실 거야?
예, 좋죠.
그럼 뭐 냉면 먹고 후식으로 커피 먹으면 되지 않나요?
커피 먹고 또, 시간도 좀 있다며.
예.
어, 그러면은 내가 차를 가져갈게요.
네. 네.
어, 근처에 저수지 있잖아요.
네.
저쪽에 한 10km 달리면 있잖아.
예.
다른 시로 넘어가는데, 어, 거기 드라이브 갈까요?
저수지요? 예. 아, 드라이브도 좋죠.
어,
아, 근데 오늘 쪼끔 비가 좀 오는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운전하기?
그럼 천천히 하면 되지. 괜찮아요.
예. 아니 내가 운전을 해도 되는데 또 남의 차 운전하면 또 보험 적용이 안 되니까.
그러다가, 응. 아, 나 한 20년 넘게 했어요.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그렇게 하시죠 뭐.
예.
저야 고맙죠.
음,
뭐 이렇게 미모의 여자분과 드라이브.
그치.
아유, 내 차도 아니고.
음, 아유, 뭐, 가까운 데 가는 거니까.
예. 네.
어, 그러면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드라이브하고,
네. 예.
뭐, 시간 여유 있는 걸로.
와, 나 진짜 나 여자가 차 갖고 나와서 나를 드라이브 시켜준다는 건 또 처음이네. 진짜. 음.
뭐, 뭐, 나는 차가 더 편하니까, 그냥, 예, 그렇게 가져가려고요.
음. 아, 그러시죠.
그래서,
그러면은 냉면을 드시고 커피를 그쪽에 가서 먹을까요?
음,
그럼 그 경치 좋은 데 가서 커피 마시면 좋잖아요.
음, 맞아요. 예, 예, 맞아, 맞아. 그러자.
네. 네, 그래요. 진짜.
아, 좋은 생각이네.
예.
그래요.
아니 뭐 밥 먹자마자 커피를 드셔야 되면 뭐 커피 하나 뭐 편의점에서 대충 사서 마시면서 가 갖고 커피숍에서 또 커피 한 잔 더 해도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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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렇게 합시다.
네.
어, 그러고 또 혹시라도 뭐 술을 마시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술은 뭐 주량이 어떻게 돼요?
아, 저 술 되게 좋아해요.
어, 좋아해요?
예.
나는 그냥 뭐 맥주 한 두 병 정도? 그 정도는 먹어요.
아, 주량이 그 정도?
응, 응.
음. 근데 전 아 저요?
자기는?
저는 저는 소주 한 진짜 한 3 병까지는 마셔요.
응. 어, 잘 먹네.
예. 근데 3 병은 쪼끔 무리고 2 병 가까이 정도, 2 병 쪼끔 안 되게 뭐 요 정도 마시는 것 같아요.
오, 음, 음, 그래도, 그래도 잘 마시네. 어,
예. 잘 못 마시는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되게 좋아하고요.
음, 음,
예. 술자리 가는 것도 좋아하고.
음.
예.
혹시 뭐 술 먹으면 술만 먹고 마는 거죠? 뭐 말을 많이 한다거나 뭐 간판을 째려보거나 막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네. 아유, 그런 거는 없어요. 제가 예, 술 먹으면 예쁜 여자는 째려봐도 간판을 째려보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런 거 없어? 응.
아, 또 기분이 나빠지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네. 그냥 이제 예쁜 여자를 보면은 기분이 나빠지기는 하지.
어, 왜?
아니, 저렇게 예쁜 여자가 내 여자친구가 아니니까 얼마나 기분이 나빠.
음,
술도 먹었겠다.
아, 그래요?
그럼요. 그러니깐 제가 좀 짜증이 나는 거지.
음,
그래서 예쁜 여자를 보면 좀 째려보게 되더라고요, 제가.
아유, 말도 잘하네, 진짜.
<laughs> 이따가 제가 만약에 술 뭐 먹게 되고 나서 제가 째려보면 예, 본인이 인제 예쁜 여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유, 음, 음, 음. 어, 아, 그렇게 인정받는 거구나.
음. 그렇죠.
째려본다.
네.
어, 그럼 술 먹기 전에 째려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제가 인제 눈빛으로 욕하는 거예요.
<laughs> 뭐라고 욕하는 거야?
그거요?
어,
"너 이년아." 막 뭐 그런 욕이에요. "너 못생긴 년아." 막 그런.
어?
어. 아이, 근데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뭐 한참 누님이신데 제가.
음, 내가 예쁘게 하고 가야 되겠다.
네. 네. 아 근데 워낙 그 진짜 사진이 완전 완전 보정 막 이런 것만 아니면 뭐 요즘 보정 어플 쓰면은 완전 딴 사람 되잖아요.
음, 음, 음. 어, 맞아요. 막 얼굴형부터 엄청.
예.
예.
<laughs> 그냥 다른 사람이 그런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것만 아니면, 예, 제가 다 알아볼 수 있고 째려 볼 일도 없고 그럴 거예요.
어, 예, 다른 사람이에요. 맞아. 응, 음, 그냥 나 뭐 그냥 평범해요. 그러니까 뭐 동네 친구 만난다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이따가 보고 혹시라도 뭐 실망하거나 마음에 안 들어도 어, 우리 예의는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 네. 예. 아이, 그럴 일은 없어요. 제가.
아, 그래요? 내가 자기 사진 봤더니 되게 미남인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설레요.
음. 예. 아, 그래요?
그 누구 닮았냐면 내가 첫 직장 다녔을 때 우리 대리님이 되게 미남이었거든요.
예. 네. 어.
어, 그분을 내가 좀 마음에 들어 했는데 연결은 안 됐어요.
네. 아.
근데 그분이 진짜 미남이어서 인기가 많았거든요.
음.
어, 그분 닮았네, 보니까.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키도 크고, 얼굴도 작고, 어, 매너도 좋고 막 그랬던 분이거든요.
네. 예. 예.
아, 그분 생각난다.
예.
어, 되게 좋은 사람이었거든요.
예. 아, 나도 처음에 이모 사진 봤을 때 뭐 연예인 누구 닮았다고 생각했는데 이름은 기억이 안 나고 탤런트 옛날 탤런트인데, 예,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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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도 기억이 안 나서 '어디서 봤는데 그 연예인 누구 닮았는데.'
음, 음.
막 그 생각은 했었어요, 제가.
어, 진짜?
네.
어, 옛날 연예인들은 진짜 허리도 막 엄청 가늘고 예쁘고 그런 사람 되게 많잖아요.
네. 맞아요. 예.
아, 그런 사람을 내가 닮았다고요?
예. 되게 날씬하신 것 같던데.
어, 어, 몇 년 전까지는 날씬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냥 보통이에요.
아, 그래요?
뭐, 아줌마 몸매가 그렇죠, 뭐.
예. 아니 근데 근데 나이 나이로 봤을 때도 그러면은 그렇게 비교했을 때는 진짜 날씬한 편이시죠?
나이도 많고. 음, 그렇긴 해요.
친구분들은 대부분 그렇지 않아요? 살 다 찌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예, 반 정도는 살쪄서 다이어트 하는 사람 많죠.
예. 예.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계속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
음.
위장 수술한 친구도 있어요. 엄, 예, 위장 절제인가?
위장을요? 음.
그,
아, 많이 안 먹으려고?
예, 그리고 워낙 비만이라서 그거 수술하고 뭐 한약도 먹고, 음, 그리고 성인병도 있고 고생하는 친구도 있어요, 사실.
네. 음. 음. 아, 벌써 그럴 나이신가?
어, 그쵸. 그 친구는 워낙에 어릴 때부터 좀 비만이었어요.
음. 예. 아, 하긴 맞아.
근데, 예,
우리 우리 엄마보다 몇 살 안 어리시니까.
음, <laughs> 아, <laughs> 그치, 내가 이모뻘이죠.
맞아요. 음.
그쵸?
예, 우리 막내 이모보다 몇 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음,
우리 막내 이모가 몇 살이지? 50대 중반? 좀 넘은 것 후반인가?
음,
뭐 하여튼 그래요.
나랑 비슷한가 보다, 진짜.
네.
아, 다, 어,
그래서 되게 이모같이 막 저한테 막, 막 자상하게 대해 주셔 갖고 그래서 사실은 또래 여자들 그냥 뭐 이렇게 그냥 수다나 떨려고 거기 어플 들어갔었던 거였는데, 예, 그랬는데 어떻게 하다 우리 연결이 돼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냥 "잠깐만 얘기할까?"
응, 음, 음. 아, 그랬어? 응. 음,
뭐 이제 그러고 얘기 시작한 건데, 예, 근데 막 이모처럼 막 되게 자상하게 제 나이 듣더니 막 웃으시고 막 그러셨잖아요.
음,
그러면서 막 예, 그러면서 막 이모처럼 되게 막 자상하게 대해 주셔 갖고 그래서 대화가 되게 재밌는 거예요.
음, 음, 맞아. 궁금하기도 하고, 편하기도 하고.
예. 예. 편해서 그러다가 계속 대화하게 되고 카톡 주고받게 되고 이제 연락처 제가 번호 따고 막 그랬던 거죠.
어, 맞아, 맞아. 벌써 한 3달 됐다, 그쵸?
그러게요.
어,
아, 전화를 한번 저는 하고 싶은데 막 부담스러워하실까 봐 전화하겠다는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그냥
사실 좀 걱정됐죠. 어, 응, 음, 음,
그쵸. 그래서 제가 그냥 카톡으로만 하고 그랬던 거죠.
음. 우리 총각은 지금 뭐, 나이가 30대 초반이라고 그랬나?
네.
어, 그러면은 부모님이 이제 결혼하라고 막 그런 얘기도 하겠네요?
네. 네. 뭐 "여자 데리고 와 봐라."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여자가 뭐 있어야 데리고 가죠.
어, 어, 어.
나 같은 찌질이를 뭐 어느 여자가 뭐 결혼하려고 하겠어요.
지금 뭐가 찌질을. 아니, 이렇게 잘생겼는데.
아이 뭐 생긴 게 중요한가요? 결혼하는데 예, 능력도 좀 있어야 되고.
어. 근데 요즘은 또 많은 기회가 있는 세상이니까.
예. 그냥 뭐 자유롭게 여자 만나고 그런 게 저는 편하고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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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사람도 많이 만나봐야 돼요. 그쵸?
네.
내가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
네.
그 좋은 나이도 있고.
네.
어, 지금은 늦지 않은 것 같아요, 총각.
아, 근데 만나줄 여자가 얼마나 있겠어요.
음,
그냥 저를 만나주는 여자가 고마운 거죠.
왜? 그럴 나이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뭐 그렇게 기회는 많지 않아요.
예쁜 나이인데. 음, 그래?
음. 예. 그러니까 뭐 결혼할 남자 찾고 여자들도 남자들도 결혼할 여자 찾고 뭐 지금 그런 상황이라서 예, 될 수 있으면 뭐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만나서 이제 그냥 가볍게 만나고 뭐 뭐 데이트하고 뭐 이런 생각은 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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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나이 또래도.
그렇겠다, 진짜.
예.
이따가 그러면 우리,
예.
그동안 얘기도 잘 통했으니까 이따 만나서 냉면 먹고, 그러고 조금 지나면은 이따가 비 그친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보가.
네. 예. 예. 네.
그러니까 거기 저수지 옆에 가서 거기 뭐 산책할 때도 있고 먹을 때도 있고
네. 네.
그럴 때 있는 것 같으니까 가봅시다, 거기.
음. 예. 네. 아, 거기 커피숍도 많고요.
음, 음,
그 뭐 식당 같은 것도 많고.
예. 우리 이따가 냉면 먹고 저수지 그 근처 갈 거잖아요.
예. 네. 네.
거기에 식당도 괜찮은 데 많고 커피숍도 있고 어, MT도 있더라고요.
네. 네. 아, MT요?
아, 예, 지나가다 봤어요.
예.
아, 뭐 말하는지 알죠?
알죠.
어, 거기 가면은 속에 뭐 녹차나 뭐 믹스커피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음. 네. 아. 어, 좋죠.
음,
커피는 저는 하루 종일 많이 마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
아, 커피를 마시러 MT를 가자.
그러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음. 아우, 좋죠.
어,
저야 thank you죠.
예, 그렇게 하고 또 시간 많으니까 나중에 나와서 또 늦은 저녁 먹어도 되고.
네. 아, 제가 진짜 점심과 저녁은 제가 책임지고 꼭 사드리겠습니다.
어. 아, 그래요?
그럼요.
아, 그러면 좀 준비 좀 해야 되겠다.
<laughs> 네. 네. 아, 뭐 에이, 뭐 준비할 게 뭐 있어요.
어. 네.
그냥 편안하게 만나서 네, 그냥 편안하게 하루 종일 그냥 데이트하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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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봅시다, 그러면.
네. 제 말을 뭐 워낙 잘 받아주시니까.
음,
예, 이모처럼 막 이렇게 받아주시니까.
음, 음, 그럼 그렇게 불러도 돼요.
제가 자꾸 그래서 이모라고 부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모가 저한테 계속
음, 음,
그 누나라고 자꾸 부르라 그러는데 아 근데 그래서 내가 알았다고 하는데 생각을 해 보니까 우리 이모보다도 나이가 많은데 내가 아 누나라고 부르기가 조금 그런 거야 계속.
음, 음,
그러니깐 제가 언젠간 누나라고 부르다가 언젠간 뭐 이름을 부를 수도 있죠.
음, 음, 음. 아, 그렇겠다. 이따가 일단 만나서 분위기 보고 호칭을 또 바꾸고 또 바뀔 수 있겠다.
음. 네. 네.
그런 것도.
아 그렇죠. 제가 한번 호칭 바꾸는 거 제가 잘 못해서 예 그래서 아 노력을 하여튼 <tsk> 뭐 이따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예.
음, 음. 맞아요. 그거 어려워요, 그게. 음, 나는 자기라고 부를게요, 그러면 일단.
아 그럴까요?
음.
<laughs>
그러면은 이따가 1시에 그 냉면집에서 봐요.
네. 네네. 네. 1 시까지요?
예.
예. 알겠어요.
이따 봐요.
네 알겠습니다. 이따가 늦지 않게 갈게요.
네. 네.
네.
예.